자, 이번에는 살아서 나갑니다. 오씨, 불안해. 어? 오케이. 어? 아, 나 이 발전기 소리 계속 자꾸 이렇게 빨라질 때 나도 막 불안해. 뭔데? 뭐야? 전기톱 소리 났어. 좋았어. 오케이. 긴장해야 돼. 정신 차리자, 장가야. 윤장가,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좋았어. 좋았어. 연속으로 성공하고 있어. 좋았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휴, 씨발, 깜짝이야. 이 등신 같은 새끼야. 이걸 왜 못해가지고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씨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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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선생님 오지 마세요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 죽여, 이 새끼, 이 새끼 고치고 있다. 이 새끼 죽여, 이 새끼 죽여. 나 말고 이 새끼 죽여요. 아, 왜 나냐고. 선생님. 살았어, 살았어. 아, 살았나봐. 아, 진짜 저 새끼 죽이러 갔나봐. <laughs> 진짜 쟤 때리러 갔나봐. 일단 쉬어. 나쁜 놈인가? 나 개새끼야? 어쩔 수가 없었어. 내가 죽일 순 없잖아. 좋았어. 이번 판 오래 하기로 했으니까 동료를 죽였다. <laughs> 으, 씨발 깜짝이야. 좋았어. 어씨, 야, 이 미친 새끼야. 그렇게 조용하게 걸어오면 내가 무섭잖아. 깜짝 놀랐잖아. 이 새끼. 더 깜짝 놀랐네, 씨. 야, 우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아, 얘들아.
터치 움직여야 돼. 이거 뭐야? 까마귀가 왜 왔어? 어딨어? 저기서 반짝반짝 하는 것 같은데? 해도 되는 애 아닐까? 오케이. 저건가? 뭐야, 저 뛰어오는 거. 일로 온다. 들어가. 들어가. 눈 잡혔다. 그럼 난 이때 잽싸게 발전기를 고치는 거지. 오케이. 이 새끼야. 깜짝 놀랐잖아. 야, 쟤 구해줘야 돼. 헤이, 친구. 쟤 구해줘야 돼. 그래, 너가 구해주러 가. 오케이. 고쳐야 돼, 고쳐야 돼, 고쳐야 돼. 아, 쟤도 걸렸어. 어떡해. 오케이, 일단 발전기 하나. 일단 저 걸린 애부터 구해줄게요. 어? 구해줄 수 있을까? 아닌가? 구해줄까? 아! 나 아니지. 나 아니지. 오케이. 야, 내가 널 치료해줄 수가 없다. 미안하다. 어디야? 아씨. 아씨, 또 왜? 좋됐다, 좋됐다. 나야, 나야, 나야. 아, shut the fuck up. Oh my god. Oh shit. Oh shit. 선생님, 선생님. 아, 선생님. 아, 씨. 야, 저건 무슨 창문을 뚫고 들어와, 기술이. 아, 나 저 새끼 안 구해줄 거야. 아씨. 아씨, 어디 있는 거야, 씨. 뒤를 보지 못하겠어, 씨. 아씨. 아씨. 제발. 제발. 도망간 거야. 오씨, 나 살았어. 나 살았어. 나 존나 잘해. 나 존나 잘해. 와, 와. 야, 이번엔 진짜 쫀득쫀득했다. 와, 씨. 어디 갔어? 저 친구 구해줄게요.
아, 씨. 아, 배 아파. 어딨어? 너 어디 걸린 거야, 이 새끼? 이거 뭐야? 야, 무슨 지하도 있어. 야, 여기 잘못 걸리면 끝나네, 여기는. 어딨어? 꼬챙이 걸린 놈. 아씨, 모르겠다. 발전기나 찾자. 오케이, 이게 마지막이다. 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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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 야, 난, 이 새끼야! 안 돼! 아, 잘하고 있었는데. 나 죽은 거야? 얘들아, 내가 아까 한 명 구했다. 아, 이거를 어떻게, 오! 나왔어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나 어떻게 나왔지? 들어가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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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지 마. 어! 나 살았어. 나가도 될까? 나가? 오케이. 발전기 아까 어디 거였지? 아, 씨, 또 나야? 오케이. 아씨. 아. 오, 이 새끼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저 미친 새끼 저기 있어. 아. 씨. 이거 뭐야. 좋았어.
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게 무슨 기능이야? 뭐야 이거? 오케이. 왜 갑자기 되는 거야? 시간 초과인가 보다. 나갔다. 나 이번에 나갔어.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 좋았어. 오! 아, 깜짝이야, 씨. 아씨. 어이, 야, 나가, 나가, 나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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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Oh yeah.